여러분 어젠가 모모가 올린 그 사진 있잖아요. 그 사진 보고 저를 보고 정연인 줄 알았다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요. 실망이에요. 정연이란 날 못 알아봐요. 너무해. 솔직히 입덕 전에 처음에 모모랑 사나 헷갈렸는데 저 이 얘기 해준 적이 있나? 막 일본에 처음, 일본이래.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제 모모랑 똑같은 나라에 한국, 어? 모모랑 일본에서 같이 먼저 계약을 하고 계약 설명회도 하고 이제 한국 같은 날에 와서 같은 날에 회사 가서 인사드리고 숙소 가서 숙소 들어가는 날이랑 회사 들어가는 날이랑 다 똑같았어요. 모모랑 똑같이 들어가가지고. 근데 들어갔는데 다 막 쌍둥이냐고 그 얘기를 연습생 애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머리 스타일도 다르기도 했고 막 그랬는데 이제 아까 어떤 원스분이 얘기해 주신 대로 막 처음에 너무 헷갈렸다고 다들 그러신 것 같아요. 잘 보면은 아는데 닮은 게 있겠죠? 그래서 그런가 봐요. 모모 아니에요! 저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저 사실 막 길거리 있잖아요. 이런 있으면은 계속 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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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악수해줘 이러는데 뭐 당연히 쯔위한테 말했겠지 하면서 지나가는데 제 앞에까지 와가지고 제 손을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하하하 이러면서 쯔위인 척 하면서 인사드렸어요. <laughs> 그런 적이 몇 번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 순간만큼은 그분은 이제 원스가 아니신 분들도 많으시죠. 근데 처음 봤을 때는 저희를 화면 속에서만 보다가 이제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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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면서 하는데 난 사나한테 쯔위가 아닌데 나중에 알아주긴 하겠지 이러면서 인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싫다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원스한테 다 얘기해주는 거예요. 재밌는 얘기.